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경기도 성남에 관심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금번 분양을 진행한 산성역 헤리스톤의 경우 분양가가 높다는 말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경쟁률을 기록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성남에 거주 중인 분이라면 꼭 청약을 진행하셔야 할 로또 분양에 대해 전달드리려 합니다. 현 상황에서 높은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위례 자이더시티입니다. 이곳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부터 입지 분양 정보를 준비했는데요. 유형별 자격, 작은 계획까지 간략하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청 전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512 위례 A2-6블럭에 위치한 이곳은 GS건설을 통해 지하 2층, 지상 23층, 11개동 360세대로 공급된 곳입니다. 대규모 택지 개발지구 내 공공택지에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주택으로 20년 12월 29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진행하고 23년 3월 입주한 단지인데요. 청약 당시 일반 74가구 모집에 45,774가구가 접수되어 당시 수도권 지역 최고 경쟁률인 평균 경쟁률 618.57대 1을 기록한 곳입니다. 이런 이곳에 금번 계약 취소주택 8세대가 나왔습니다. 먼저 어떤 곳이기에 이렇게 경쟁률이 높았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입지적으로 8호선 남위례역을 도보 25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재 기준 버스 등을 통해 이동해야 할 것으로 보이며 이용 시 수도권 주요 업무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여기에 더해 위례 신사선이 개통한다면 더욱 교통적으로 좋아질 전망인데요. 위례중앙역이 위례중앙광장의 자리에 도보 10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해당 위례 신사선은 사업자 재선정 등으로 착공이 지연되고 있지 취소된 것은 아니기에 개통이 된다면 수도권 주요 노선의 환승들도 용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25년 9월 준공 예정인 트램은 신도시 중심지역을 남북으로 관통하는 노선으로 8호선 남위례역과 복정역, 5호선 마천역을 연결하게 되는데요. 이 중앙광장 107역에서 약 500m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로 트랜짓몰 상업시설과 스타필드 등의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녹지 공간은 창곡천 수변공원과 근린공원, 특화산책로 등이 위치해 쾌적하다 할 수 있습니다. 학군은 어떨까요? 학군은 고운초, 위례 한빛중, 위례 중앙중 등이 위치해 있고 학원가도 인접해 있어 안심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략하게 보는 것으로 하고 이곳에 대한 청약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우선 계약 취소된 8세대의 공급 유형은 신혼부부 3세대, 생애 최초 3세대, 노부모 2세대입니다. 공통요건으로 특별공급이면서 계약 취소 분위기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24년 7월 1일 기준 성남시 거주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성년자에게 공급합니다. 본인 배우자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며 청약통장은 필요 없습니다.
자산 및 소득 요건 충족 등의 세부적인 사항들은 영상 뒤에 조금 더 자세히 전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타 아파트에 당첨되어 재당첨 제한기간에 있는 분, 입주자 자격 제한이 있는 분은 신청이 불가능하니 이 점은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평면 설계는 포베 2면 개방형으로 타입에 따라 팬트리, 대형 드레스룸, 알파룸 특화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은 발코니 확장과 추가 선택 품목 등 세대별 기존 계약 조건에 따라 공급 금액은 다르며 분양가에 재공급하는 과정에서 관리비 등의 경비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74 타입은 7억 1,600만원, 84A 타입은 최고가 8억 2,160만원, 84B 타입은 최고가 8억 531만원입니다. 계약금 20%와 10월 11일 약 3개월 내에 잔금 80%를 납부하는 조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유형별로 자격 조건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자금 조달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매매가는 11억 원에서 14억 원대, 전세 시세는 분양가와 유사한 수준인데요. 이를 감안해보면 최소 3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기대되고 전세가가 분양가와 유사하기에 전세를 통한 자금 조달이 용이하겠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 여건이 당장 조금 어렵더라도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청약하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드는데요. 과천도 청약 경쟁률이 잘 나왔는데 과천시 거주자분들이 잘 모를 수 있는 LH 청약 플러스에 공지되어 있는 과천 지정타 S7블럭 신혼희망타운 청약 정보입니다. 이곳 또한 안전마진이 약 3억 원 이상이 기대되는 곳으로 7월 5일 청약 예정인 곳인데요. 해당 부분들 모두 영상으로 만들지 못해 이런 정보들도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대략적으로 LTV 70% 활용 대출 시 계약금만 보유하면 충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현 시점 대출에 어려움이 있고 자금이 부족하다 생각드시는 분들은 3년 실거주 의무 유예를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입주를 안하고 전세를 준 후 나중에 입주하여 거주 의무 기간 5년을 채우는 방법인데요. 주변 전세가는 74 타입 약 7억 원, 84 타입 약 7.5억 원 수준으로 보수적으로 낮추어 잡았을 때 자금 여력이 가능하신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필요하다면 마이너스 통장과 같은 신용대출을 활용해 계약금을 납부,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도 전략이니 적극 활용하시는 것이 어떨까요? 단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거주 의무 유예의 경우 입주 가능일로부터 기산하기에 입주 시작일인 23년 3월 31일부터 3년까지가 유예가 가능합니다. 전세 등을 계약하실 때는 특약사항의 위 날짜까지만 거주 가능하다는 점을 적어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외 유의사항으로는 재당첨 제한 10년, 실거주 의무가 5년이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각 유형별 세부 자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 3세대는 부부 중복 청약이 가능하며 만 19세 이상 성년인 분들 중 무주택 세대 구성원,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인 분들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산 기준은 부동산 2억 1,550만원 이하, 자동차 3,708만원 이하가 적용됩니다. 자산의 경우 출산 가구는 10%, 20% 자산 보유 기준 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외벌이 130%, 맞벌이 200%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완화된 자산 기준은 해당 화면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3세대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부 중복 청약이 가능한데요. 만 19세 이상 성년자 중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분들이 그 대상이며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신청자 본인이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분이 해당 유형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산과 소득도 동일하게 충족해 주셔야겠습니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공급 유형은 혼인 전 배우자의 특별공급 당첨 이력이 있어도 중복 청약이 가능하며 둘 다 당첨 시 접수 일시가 빠른 당첨권이 유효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노부모 2세대의 경우 먼저 소개드린 경우와 다르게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한데요. 요약해보자면 만 19세 이상 성년자이며 세대주인 분 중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 자산 조건을 충족하신 분입니다. 소득 기준의 경우 외벌이 120%, 맞벌이 200%로 외벌이의 기준 차이가 있으니 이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노부모 특공에서는 만 60세 이상의 직계존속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 무주택자로 인정되는 예외가 인정받지 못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살펴보고 청약을 진행하셔야겠다 생각 드시는 분들은 7월 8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청약홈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한 인터넷 신청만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하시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쟁 시 추첨으로 당첨자 및 예비 입주자 500%를 선정하며 당첨자는 계약 체결 전 해당 세대를 미리 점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분양가 상한제 단지의 실거주 의무 기간을 어떻게 책정하고 계산하는지, 실거주 의무에 예외사항은 없는지, 대신 이행할 수는 없는지, 위반 시 제재는 어떤 것이 있는지 등에 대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달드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은 정보 전달 목적으로 작성하였으며 분양 관련 문의는 1551-2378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양 홈페이지, 각종 기사, 공공사이트 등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였으며 참고용으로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